야 집중해 집중.
괜찮아 기부해도 돼. 기부 어려운 공이야.
여기 했으면 상황에서 좀 빠뜨리고 좀 빠뜨리고 삼루까지.
무조건 가야 돼. 가자!
어!
동아야 그냥 뛰어.
야, 씨.
가야 돼, 가야 돼.
말해보는데, 씨.
발로 하는 게 발로.
성희야, 그러면은 안에 신경 쓰여.
예?
어렵게 풀려 나가는데 도로에 죽어봐.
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왔다, 왔다!
오케이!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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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가지마, 가지마!
야야야야
그렇지.
도로 했으면은 골랐다.
야 이거, 이거 인정이요.
경찰차 경찰차.
병살이었어. 정확히 얘기해라.
아니요 안 타.
2만 원.
뛰어, 야 어깨 안 좋잖아.
실세.
나와. 나오라고.
가도 돼, 가도 돼. 버스. 합류했잖아, 합류.
집중해 집중.
가야 돼.
어서 오케이.
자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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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 홈까지 홈까지.
갈랐다.
홈 홈. 홈.
빨리 조성 뛰어 임마. 이씨.
하지마 그렇게.
됐어, 됐어, 됐어. 천천히, 천천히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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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한, 정식이.
나이스.
어, 정식이 좋아.
주셨어 지금. 아.
왜 이렇게 다리 풀리지?
나만 생각했네. 은영아! 너나 잘해.
통화.
왜 씨발 삼진 들어오면 무슨 줄 그래.
화이팅!
4점, 4점.
너도 사서
영식이 형! 하고 다쳐가지고.
초구에 가, 좀 가. 기다리면 안 돼.
나이스!
빨로, 빨로!
높아 높아 높아. 높아 높아.
전화 있냐?
사면 타구까지 봤어요.
경호가 봤지? 투수가 많다.
16타수, 정확하다, 16타수, 구한다.
아 병살타 병살타를 진짜 저 투수가 살렸다 너.
투수가 많다 봤지? 투수가 많다 봤지?
병살타는 3만 원인데.
해, 해!
아 여기 증거 있지 증거. 야 너 찍어놨대. 증거 여기 있어.
카트 해야 돼, 카트. 불러드려야 돼.
신났구만 운동이. 아, 아, 2만 원. 아.
아니, 두 번은 3만원 안 했다고?
따블이에요?
야, 저렇게 좋기로 하고.
아, 연타석, 연타석.
아유 오늘
Nice, nice, nice.
투구 하라니까.
좋아 좋아 점수 내야 돼요.
삼루 주자까지만 뺍시다.
공격 3분 4분째다.
금방 끝난다. 아, 튀냐 또.
심판이 뭐 지도가 없어. 지도가 없어.
아까는 우리 때는 안 주고.
타지서 갔다고. 파울이야 파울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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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!
희한하게 참.
나가자.